우리 학교 캠퍼스에 대해 말씀드리는 걸로 이 편지를 시작했었죠. 아저씨께서 잠깐이라도 좋으니 우리 학교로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산책하며 구경시켜드리면서 이런저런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저 건물은 도서관이에요. 이 건물은 가스발전소고요. 아저씨의 왼쪽에 있는 고딕 양식 건물은 체육관이에요. 그 옆에 있는 튜더 양식과 로마네스크 양식이 혼합되어 있는 건물은 새로 지은 병동이고요. 제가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걸 참 잘하거든요. 고아원에 있는 동안 내내 안내를 맡았었고요. 우리 학교 안내도 자주 하고 있어요. 정말로요. 어떤 한 남자분께 안내를 한 적도 있어요. 멋진 경험이었어요. 한 번도 남자와 대화를 나누어 본 적이 없거든요. 가끔 고아원에 오시는 남자 후원자님들은 제외하고요. 그분들은 남자라고 볼 수 없죠. 죄송해요, 아저씨. 제가 후원자님들을 안 좋게 말씀드리는 건 아저씨께 마음의 상처를 드리려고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에요. 저는 아저씨가 그런 후원자님들에 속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아저씨는 그저 우연히 후원회에 들어오시게 된 거죠. 아저씨가 아닌 그런 후원자님들은 뚱뚱하고 거만하고 자비를 베풀기를 좋아하죠. 보통 그분들은 고아들의 머리를 쓰다듬고 금시계줄을 차고 있어요. 이 그림이 풍등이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아저씨가 아닌 후원자님들의 흔한 모습을 그린 거예요. 아까 하던 이야기를 마저 이어서 할게요. 저는 어떤 남자분과 산책을 하며 수다를 떨고 차를 마셨어요. 아주 대단한 남자분이었어요. 줄리안의 가문의 저비스 펜들턴 씨인데 짧게 말씀드리자면 줄리아의 삼촌이세요. 길게 말씀드리자면이라고 해야겠네요. 그분도 아저씨처럼 키가 크시거든요.